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마크에 이렇게 그냥 뭐지? 마크를 그냥 뭐 이렇게 한다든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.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. 여기 에모비즌을 깔아서 여기 게임 녹화 이런 걸 그냥 한 번에. 근데 이게 별이 안 나오네요. 전 좋던데. 아닌데? 이거 아닌데? 대출. 잘했어. 자, 이렇게 하시면 이제 열기가 나오잖아요. 이제 이렇게 PC와 연결을 할 수 있다고 뜹니다. 이렇게 생겼고, 근데 이런 거는 뭐냐면, 이건 모르겠다. 이건 그냥 제가 깐 거인데, 이렇게 됩니다. 메모리즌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